너무 이런 뜻깊은 의미 있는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투표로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은 투표해주신 많은 팬분들 또 관심 가져주신 브랜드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laughs> 아무래도 저희 드라마에서 채송화라는 역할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게 많은 영향을 끼친 것 같아요.
너무 겸손한 말씀 아니신가요? <laughs> 네.
<laughs> 아니, 제가 사실 이렇게 노출된 부분이 다 드라마를 통해서만 있었어서 아마도 채송화 이미지가 가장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또 감독님하고 작가님한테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2020 올해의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우선 저희가 꿈꿔오던 신인상을 받게 돼서 정말 믿기지가 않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신인상을 받을 수 있게 열심히 응원해주신 데일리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데일리 분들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저희에게 투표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저희에게 이렇게 뜻깊은 상을 주신 브랜드 대상 정말 감사드립니다. 항상 위클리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플레이엠 엔터테인먼트 가족분들과 우리 위클리 멤버들의 가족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지만 더 발전하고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위클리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라이징 스타 상 주신 만큼 앞으로 더 좋은 모습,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에이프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뭐 여러 가지 방면에서 약간 대중분들이 좀 더 원하는 느낌의 연기도 좀 해보고 싶고 제가 좀 잘할 수 있는 거를 저도 아직 좀 찾아가는 중이어가지고 기회가 된다면 많은 장르에서 해보고 싶은데 사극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사극, 아, 네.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네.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우선 2020년을 대표하는 그런 R&B 부문에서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모두가 너무 힘든 한 해를 보내고 있잖아요. 그 속에서 다들 하루하루 더 상황이 나아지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고 저도 힘든 시기에 더 힘날 수 있는 좋은 음악과 이제 공연들로 앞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laughs>
요즘 좀 시국도 어려운데 사실 많은 분들에게 이제 조금이나마 이제 웃음을 좀 드린 것 같아서 제 자신한테 조금 칭찬해주고 싶고요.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웃음만을 생각하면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뭐 최근에도 이제 댄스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모습을 하고 보여드리고 있어서요. 사실은 뭐 더 도전해보고 싶다 뭐 이런 거보다도 라면 광고를 하나 찍고 싶네요.
라면 광고요?
라면 광고를 찍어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요?
호로록 한번 면치기를 한번 보여주고 싶네요.
네.
네. 올해의 브랜드 대상 화이팅!
일단 2년 연속 이렇게 올해의 여자 아이돌로 선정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의 음악과 무대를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또 앞으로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책임감이 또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기대에 저버리지 않는 그런 그룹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우선 저희가 이렇게 연속으로 또 좋은 상을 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요즘 같을 때 항상 건강 꼭 챙기시고 밥 잘 챙겨 먹으시길 바랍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이자 올해 남자 광고 모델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네.
무려 2관왕인데요.
수상 소감 한 말씀 여쭐게요.
최근에 제가 이제 시상식에서 상을 좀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또 받게 될 줄은 몰랐는데 상을 또 두 개나 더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시는 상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뭐 딱히 그런 목표를 정해놓진 않았는데 최근에 시상식에서 이미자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 트로트 100년의 역사를 선배님들이 이렇게 닦아왔으니까 앞으로의 트로트 100년을 후배들에게 맡기겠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씀을 해주실 때 그 말을 들었을 때 엄청나게 큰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네.
내가 트로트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큰 자부심이 생겨서 그런 트로트를 더 많이 발전시키는 데 좀 노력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특히 올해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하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영광입니다.
제가 들어드릴게요.
네, 진짜 올해 10월 1일이 저희 결혼 기념일 32주년 되는데, 야, 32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진짜 집안의 가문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둘이 안 싸우고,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우리 인꼬 부부인 거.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런 상까지 우리한테 기회가 왔다는 게 진짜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네.
정말 눈물 납니다. 내 생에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큰절 한번 할게요.
어머머머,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네네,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일단 살림남 이렇게 진행하면서
네. 네.
네.
참 시대가 많이 변했구나. 남자도 이 살림에 필요하구나 이런 걸 느꼈고요.
네.
그다음에 1호가 될 수
네네.
위로가 될 수 없어.
없어에서는 정말 1호가 되면 불행한 일이구나.
네.
또 그런 교훈을 얻었습니다. 두 프로그램 이 제작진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한 분 감사의 말씀드릴 거는 네, 제가 옷을 이렇게 제작을 해서 이제 그 전달 과정에서
네, 맞아요. 또 한 분이 계세요. 여기서
네.
예, 여기 신라 호텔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이 멍청한 인간이 딴 호텔로 가가지고
받기로 했거든.
그 옷은 지금 어디에 가 있는 거예요? 다른 동네에 있는 건가요?
예, 그래서 지금 예, 지금 이게 예, 지금 여기 호텔 신라 예, 직원 옷을 예, 빌려가지고 이 옷을 예, 빌려주신 예, 호텔 신라 직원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옷이 어떤 옷이냐면 호텔 직원분 잠깐 빌려 입은 거예요. 옷이 없어서. <laughs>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호텔 신라
정말 네, 심심한 감사의 말씀
예, 아, 나이 참,
측에도 정말 진심으로
드립니다. 네.
예, 예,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옷이 안 와가지고요.
아, 네. 정말 시상식 진행에 정말
이런 불상사가.
예, 경주 신라 호텔로 가가지고 예.
똑똑한 분이세요. 경주.
아, 이런.
진실되게 말해도 돼요?
그럼요.
네.
여긴 진실의 자리입니다.
네.
네.
저는 사실 최양락 씨 후배로 방송국 최양락 씨가 저를 추천해줘서 방송국에 시험을 봐서 입문을 하게 됐고요.
네.
85년도에 또 저 아니면 죽는다 그래서 예, 88년도에
네.
아, 그런 얘기를 뭐하러 하나 이 사람아, 이 자리에서.
결혼을 했고요. 네. 그런데 이게 선후배 관계로 만나서 결혼한다는 게 참 힘들어요.
아,
결혼 생활도 늘 30년 가까이 후배로 살았어요. 근데 앞으로는 후배가 아닌 아내로서 한 곳을 바라보면서 쭉 갈 수 있고 저를 존경해주고 이제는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제가
네.
짧게.
최양락 씨보다 월등합니다. 이런 얘기하긴 뭐하지만 저분 깔깔대고 막 웃고 맞다고 막 박수치는데 아무래도 제가 최양락 씨보다 뒤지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는 저한테 존칭 좀 써주시고 막 이래라 저래라 명령이 아닌 저를 존경으로 한 여성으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월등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줄 수 있죠, 최양락 씨? 네,
네네, 그럼요. 예,
네.
약속했어요.
뭐 대우해 줄 수
말은
네.
있습니다. 뭐 갑자기 뭐 존댓말 뭐 그런 거보다 대우해 주라는 뭐 의미로 좀
네. 그렇죠.
존경해 주세요.
또
생각을 하고.
네, 나도 최양락 씨를
존칭을 또 사용을 해주시고.
예,
존경하니까요. 네,
네, 서로 서로 존중하는 게 중요하죠.
예.
혹시 또, 네, 바라시는.
저는 네, 팽현숙 씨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는 저는 뭐 건방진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큰 상을 많이 받아본 편입니다.
네.
근데 이 팽현숙 씨는 졸지에 이렇게 남편 잘 만나서 이 상 한번 받으니까 또 굉장히 건방을 떨고 허세를 부리고 뭐 이런 거 좀 그런 거 자제해 줬으면 좋겠고, 이 겸손할 줄 알았으면 좋겠고,
네.
아, 제가
아, 네.
그리고 이
아, 네.
맞아요.
용돈을 예, 좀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출연료도 많이 이제 올랐고 그랬으면 지 혼자만 먹지 말고 같이.
<laughs> 용돈이 많이 부족하신가요?
아유, 같이 가야죠.
예, 많이 부족합니다.
아,
아유, 맨날
그래서
네.
술값으로 맨날 날려요. 그래서 줄 필요도 없어요.
아, 네. 아, 지금 굉장히 조금 분위기가,
네.
네, 숙연해지네요.
네, 좀
근데
예, 예,
숙연해지는 것 같은데요.
제가
예, 예, 예.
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진짜 최양락 씨 덕분에 남편 잘 만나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거지 제가 저 많이 부족해요. 많이 교양도 없고 많이 또 공부도 더 많이 해야 되고 근데 이렇게 부족한 사람을 이렇게 뽑아주셔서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 분위기를.
고맙습니다.